국민의당이 창당 이래 가장 큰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국민의당 혁신위원장을 맡고 계시는 김태일 교수님 스튜디오에 직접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어쩌다가 국민의당 혁신위원장을 맡게 되신 겁니까, 우선?
저는 이 정당 수리하는데 뭐 일을 많이 했습니다. <laughs> 열린우리당 때부터 뭐 아주 근간에까지 그 혁신 혹은 쇄신 프로그램에 지속적으로 참여를 했었습니다.
예. 아하. 그 정당이 우리가 지금 큰일 났다, 쇄신이 필요하다 싶을 때 외부에서 영입하는 전문가 1호시군요.
예. 예, 그래서 뭐 이 혁신 프로그램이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해서는 대충 가늠을 하고 눈에 좀 보이는 게 있죠.
열린우리당 시절부터 해오셨으면 벌써 뭐 한두 번 하신 게 아닌데, 이번에 국민의당에 가서 혁신위원장을 맡고 나서 정당이기 때문에 다 비슷한 점도 있지만 국민의당에서만 발견한 혹시 특징이 있습니까?
신생정당이니까요.
예.
정당의 꼴을 갖고 있지 못한 거죠. 그러니까 창당하고 나서 곧바로 선거 치렀잖아요.
어떤 점에서 그렇습니까? 그렇죠.
총선.
총선.
그다음에 또 숨을 고르나 싶었더니 대선이 왔잖아요.
예.
그러니까 선거 치르게 되면 정당이 갖춰야 될 이런 조직이라든지 뭐 강령이라든지 이런 기본적인 그 틀을 갖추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사실은 창당한 지 1년이 지났습니다마는 정당이 갖춰야 될 중요한 그 골격들을 갖고 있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번 사고도 그것 때문에 생겨난 것이라고 볼 수 있죠.
아. 예.
구조적으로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충분히 검증할 수 있는 정도의 사안인데 그런 꼴을 갖추지 못해서, 그러니까 총선 대선이라고 하는 그 정치권에서 가장 큰 선거를 연속으로 계속 치르다 보니까 선거를 치를 때는 당연히 이제 비상조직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
네. 네.
굉장히. 그런 비상조직처럼만 운영되어 왔다, 거의.
그렇습니다. 그런데다가 이번 선거는 후보자 중심으로 이렇게 틀이 짜여졌던 것 같아요.
예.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이제 취약점이었죠.
그건 왜 그렇습니까?
그건 뭐 정답이 있는 건 아니죠. 정당 중심으로 치러질 수도 있고 또 후보 중심으로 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2012년의 선거는 문재인 후보의 경우도 후보 중심으로 치렀다가 아주 혼쭐이 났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번에는 정당 중심으로 철저히 진행되었던 것이 민주당 경우이고요.
민주당의 경우는 이번에는 그랬죠. 예.
근데 이번에 국민의당의 경우는 철저하게 이제 후보 중심으로 선거 대책 기구들이 짜여졌고요. 뭐 그런 점에서 그나마 있었던 그 당 기구의 어떤 그 말하자면 그 체크리스트라고 할까? 뭐 이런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시스템이 작동하지 않았다.
않았는데 뭐 잘 아시다시피 정당이라고 하는 것이 온갖 그 욕망의 찌꺼기들이 모이는 데 아닙니까?
예.
이제 그런 걸 잘 이제 걸러내는 장치들이 좀 제도화되고 안정화된 정당에는 있단 말이에요.
예.
그 평판의 어떤 시스템이라든지 또 그걸 이제 걸러내는 이제 그런 이제 저 장치들이 있는데 국민의당은 이제 그런 장치들을 충분히 갖추고 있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그것마저도 이제 후보 중심의 선거대책기구 속에서 작동을 하지 않은 거죠.
기본적으로 이런 일이 벌어진 이제 환경은 알겠습니다. 근데 일이 벌어지고 나서, 터지고 나서 국민의당 대응이 지금 예전에 비해서는 뭐랄까요. 대단히 적극적으로 열심히 하고 있긴 합니다. 보면.
네, 아주 발빠른 대응은 참 칭찬하고 싶어요.
예, 그 대목은 그런데, 예.
그러니까 즉각 사과를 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이제 그 즉각 사과 그 자체는 대단히 발빠르다고 할 수 있는데 그 이후에 이제 특검 얘기를 한다든가 또는 이것을 꼬리 자르기라고 한다면 용납할 수 없다고 한다든가 이어지는 대응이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거든요.
이게 사과는 했는데 뒤에 초치는 일들이 <laughs> 많았죠.
예. 사과를 하고 겨우 하루 이틀 만에 이렇게 버럭 화를 낸다든가 아니면 사과하면서 동시에 니네도 잘못한 거 아니야라고 한다든가 이러면 사람들이 와닿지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두 가지 문제가 있었어요. 첫째는 특검 주장한 것은 결정적인 패착입니다.
예. 예.
왜냐하면 비상대책위원장이 뭐 고개 숙이고 진솔하게 사과를 했잖아요. 특히 국민에게 사과하면서 당사자에게 사과를 했어요.
예.
당사자를 지목해서.
예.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과 문 대통령의 아들에 대해서 진지하게 사과한다.
예.
이렇게 하는 건 참 좋은 모습이었는데 이제 특검을 주장하게 되니까 아 그러면 너는 그건 잘났냐 뭐 이렇게 지금 하게 되니까 사과의 진정성이 이제 의심을 받게 된 거죠.
예. 사과를 왜 했냐고요. 예. 그렇죠. 당연히 그렇죠. 예.
그건 정말로 하지 말았어야 될 일입니다.
예.
나중에 무슨 이 문제가 다 정리되고 나서 그래도 여전히 의혹이 남아있다. 이 얘기는 할 수는 있다고 봐요.
예. 정당으로서는 할 수 있죠.
그렇죠.
예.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 그래 뭐 너는 네.
사과와 동시에, 예.
그러니까 그 진정성이 의심을 받게 되고 또 하나는 이거 여의도 정치에서 나타나는 상투적인 정치적 공방으로 그냥 소용돌이를 만들어 가지고 뭐 비장파장 이렇게 해서 끝낼
그렇죠. 그러니까요. 명백한 사안도 갑자기 공방전으로 바뀌는,
그래서 이제 물타기 하려는 게 아니냐는 의심을 받게 되었기 때문에
예. 의심이 아니라 물타기 맞지 않습니까? 교수님?
뭐 그렇게 된 거죠.
예.
네, 그래서 사과의 진정성이 이제 어디로 사라져 버렸습니다.
예.
그래서 제일 중요한 문제고 또 하나는 이 문제를 이제 다루는 그 국민의당 내의 어떤 담론들이 대개 법적 책임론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예.
뭐 현재까지도 그렇게 가고 있는데 근데 법적인 문제를 넘어서서 정당이라고 하는 것은 정치적 기구지 않습니까?
검찰 수사를 지켜보자든지, 뭐. 예.
정치적 기구는 정치적 책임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법적으로 어떤 형사적 책임이 있느냐 없느냐 또 누구에게 얼마나 그 경중이 주어지느냐 하는 문제는 사법기구가 하는 문제고 도의적 책임의 문제는 저 같은 학교 선생이나 또 교회 목사가 하는 일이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정당은 정치적 기구이기 때문에 법적 책임이나 도의적 책임을 넘어서서 정치적 책임 문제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되는데 그런 이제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좀 소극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꼬리 자르는 거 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의심도 거기서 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도대체 그 조작에 누가 가담했느냐라든지 또 뭐 누가 사전에 그 조작을 알았느냐 그 범위가 뭐라냐 하는 것은 사실 국민들 입장에서 보면 그리 중요하지 않아요.
그 사법부가 판단할 것이고, 예.
네, 국민들의 입장에 중요한 것은 그 조작된 증거를 선거운동 과정에 썼지 않습니까?
30번 이상, 예.
그러니까 썼으면은 그거는 국민의당의 책임이에요.
예.
전체 책임이에요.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선거 과정이라는 것은 후보가 최종, 최고의 책임을 지는 위치에 있지 않습니까?
예. 언제나 그렇죠. 예.
그러면
본인이 몰랐어도 책임지고 알았어도 책임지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것이 이제 정치적 책임이라는 얘기거든요.
예.
정치적 책임이라는 관점에서 좀 더 적극적인 대응이 있었어야 될 텐데 이틀, 3일이 지난 시점에서 여전히 그런 것들이 아직 보이질 않아서 좀 아쉬운 거죠.
지금까지 공식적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 한 언론의 보도에 따르면 영장이 발부되는 정도, 그 정도 시점, 먼저 최초의 법적인 조치가 내려지는 거죠. 그 명백한 조치가 있으면 이제 발표가 있지 않겠느냐. 그러면서 뭐 측근이 누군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측근발로 뭐 정면 돌파, 그러니까 사과보다는 뭐 사과도 물론 있겠지만 사과보다는 어떻게 조치를 할 것이고 어떻게 대응할 것, 앞으로 해 나갈 것이고 뭐 국민의당을 그래서 어떻게 살릴 것인가 이런 데 방점을 지키는 내용이 나오지 않겠냐 이런 보도가 있거든요. 뭐 그렇다고 한다면
우선에 이제 법적인 문제가 좀 정리되는 걸 봐가면서 하겠다고 하는 것은 이해는 갑니다.
예. 이해는
왜냐하면 뭐 불확실하니까 도대체 어디까지 얘기해야 될지 또 무슨 얘기해놨다가 일이 또 뒤집어지고 더 다른 의혹이 생겨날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걱정일 텐데 저는 최고 지도자는 그런 걱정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한테 계속 추궁했던 게 뭡니까? 국민적 눈높이에서 국민들이 궁금해하는 점에 대해서 왜 빨리 대답하지 않느냐 하는 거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법적인 정리가 되기 전에라도 이 문제에 대해서 책임과 또 사과 이런 것들은 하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고요. 물론 이제 그거 이해는 하지만 그다음에 또 하나는 방금
또 하고 또 할 수 없으니 여러 번 할 수 없으니 한 번에 정리해서 하겠다.
여러 번 해도 좋죠. 그러니까 이것은 제가 책임질 일입니다. 현재 지금 이 문제 때문에 국민의당이 거의 뭐 와해 상태라고 할 정도로 혼란 속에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자신을 서포트해 주었던 또 자신을 위해서 뛰었던 그런 집단과 세력에 대해서 본인이 장수가 책임을 져야죠. 그래서 이건 내가 책임질 일입니다. 그리고 내가 앞으로 이 문제의 그 정리 과정을 계속 따라가면서 국민들이 궁금하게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 다 밝히도록 하겠고 어떻게 하겠다. 이런 계획을 우선 빨리 얘기를 하고 그다음에 사태 추이에 따라서 또 사과할 수도 있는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예.
어떤 자세를 가지느냐는 그건 선택의 문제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나서서 이 기회에 이 문제를 수습하고 국민의당이 살 길에 대해서 난 좀 책임 있는 적극적인 행동을 하겠다.
지금 당과는 좀 떨어져 있었는데 오히려 당에 다시 복귀해서 그것도 선택일 수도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거는 선택의 문제고 오히려 저 개인적으로는 저는 그거 좋은 자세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렇게 하는 것이.
예.
예.
그래서 이 과정을 통해서 지도력을 보여주게 되면 선거 패배를 오히려 딛고 일어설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에요.
뭐, 위기는 찬스니까요.
왜냐하면 위기 수습과 그 위기 해결책이라고 하는 것이 리더의 중요한 덕목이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국민의당이라는 이 세력이 처한 위기에 대해서 뭔가 좀 돌파구와 그건 바람직스러운 돌파구죠. 정략적인 것이 아니라 뭐 그런 것
적어도 현 지도부는 그걸 못 해내고 있는 건 분명한 것 같아요. 현 지도부가.
능력이 없어요. 왜냐하면 아니 그렇지 않습니까?
너무, 너무 잔인하신 말씀.
아니 왜냐하면 현재 말씀은 잘하시는 거예요.
<laughs> 예.
저는 저 박주선 비대위원장이 당이 지금 조직적으로 관련돼 있다면 당 해체하겠다.
예. 해체하겠다. 예.
강력한 얘기죠.
예.
하실 수 있는 최고의 얘기를 하신 건데 그러나 이제 그 이상의 뭔가 힘을 갖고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리더십이란 것이.
그게 마음에 와닿지가 않아요, 별로.
네, 그런 점들이 이제 현재는 그 아직 확인되지 않은 상황이어서 박주선 비상대책위원장이 현재 이제 이렇게 잘 해 나가고 있지만 안철수 전 대표가 뭔가 적극적으로 나서서 위기 수습, 위기 돌파의 리더십을 보여주기를 바라는 것이 당 주변의 그 소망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좀 대응이 늦다고 하는, 뭐, 말씀하셨듯이 이해는 가면서도 동시에 대응이 늦다고 생각하는 것이 지난번에 이제 그 박선수 의원이 연루되었다가 이제 무죄 판결이 난 공보비 유용 사건 같은 경우에는 무슨 법적 그 어떤 조치를 기다린 건 아니었거든요.
예.
또 바로바로 대응하고 그때는 대표로 사퇴하고 그러니까 법적인 결과가 일부라도 나와야 대응하겠다는 건 항상 그런 건 아니란 말이죠.
그전에는 그랬었는데 지금은 대응이 상당히 느린 걸 보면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를 잘 모르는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면도.
예, 내부 사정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네. 바람직하다고 생각하시는 건 빨리 해야 하고 오히려 본인이 적극적으로 뛰어들어서 해결하는 쪽으로 가야 한다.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안철수 전 대표의 경우는 상당히 뭐 모든 일을 이제 신중하게 결정을 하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예.
뭐 그래서 며칠 지켜보자고 하는 입장인 것 같은데 당원들이나 지지자들 혹은 또 국민들의 입장에서 보면 확실하게 지금 확인된 사실들 가지고라도 뭔가 좀 적극적으로 대응을 했으면 좋겠다는 것이 이제 바람인 것 같아요.
예. 너무, 그렇죠.
그래서 안철수 응답하라 뭐 이런 얘기들이 여러 곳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지 않나 싶어요.
예. 더군다나 뭐 처음에 해명했듯이 자원봉사자나 일개 당원 수준은 아니지 않습니까? 유미 씨가.
그렇습니다. 최고위원이 어쨌든 여기에 지금 의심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예.
조작 과정에 관여가 되었는지 의심받고 있고 또 조작된 증거를 어쨌든 이걸 전달하고 소개하고 또 처음 시작했다는 그것은 이제 사실로 확인되고 있으니까 뭐 간단한 문제는 아니죠.
예. 더군다나 조작 당사자도 일개 당원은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보면은.
그분도 보니까 뭐 간부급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평당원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 지역에서 예비 후보로 나섰었고, 예. 그러면은 뭐 그 지역에서는 지역위원장에 준하는 정도의 간부급 인사라고 봐야 되는 거죠. 자원봉사자는 최소한 아니죠.
네.
예.
그런데다가 이제 그 의심받고 있는 두 분이 안철수 전 대표와 이제 가까운 사이라고 하는 점. 이 점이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더 많은 또 의혹을 갖게 하는데 저는 이것은 도의적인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정치적 문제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뭐 개인적으로 가까운 사이에 있는 사람이 문제를 일으켰으니까 더 책임 크다 뭐 이렇게 하는 것은 뭐 도의적으로는 그렇게 말할 수 있지만 그러나 뭐 정치적으로 그것 때문에 안철수 전 대표가 더 많은 의심을 받아야 된다든지 뭐 더 많은 책임을 져야 된다든지 그런 추궁은 좀 온당하지 못한 거 아닌가 싶어요.
더 책임이 크다. 자, 그러면 이런 건 어떻습니까? 저는 이거는 사실, 교수님도, 그냥 교수님의 개인 의견일 수밖에 없긴 할 것 같긴 합니다만, 그 녹취 내용 중에 보면은, 시민사회 수석의 딸이 거의 같은 또래이다 라는 일반인들은 알 수 없는 정보가 있거든요. 예, 전혀. 그럼 언론에 보도된 적도 없고요. 이런 정보들을 이유민 씨가 단지 상상으로 만들어낼 수는 없는 정보 아닙니까?
이런 의구심은 혹시 없으십니까? 이게 누군가의,
그러니까 누군가 뭐 배후에 있는 게 아니냐, 또 이런 부분에 기술자들이 뭐 개입을 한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예, 뭐 선수가, 네, 예, 예,
사실은 뭐 그런 의혹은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예,
그러나 또 한편으로 보면요.
예,
이렇게 어이없는 감히, 그러니까 정치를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이면 이런 거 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예, 예.
이 일이 가지는 파장과 이 엄중함에 대해서 정치적으로 조금만 훈련되고 경험이 있는 사람들은 감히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정치적 생명 끝장이죠. 끝장.
그렇죠.
예.
정치 초짜니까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예.
그런 점에서 오히려 정치적으로 모르고 미숙하고 훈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저질렀던, 감히 저질렀던 이런 일이 아니냐 싶어요.
그러니까 더 그렇긴 했는데 전문가들이 그랬기 때문에 이 사람을 이용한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는.
그래서 그거는 뭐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예, 제가 드리는 말씀은 오히려 그 반대로 해석할 수 있겠다.
예.
그러니까 정치 전문성이 오히려 없기 때문에 저질러진 일이 아니겠냐.
그러면 실행한 사람은 그런 전문성이 없지만 이 사람에게 그런 정보를 주고 실행을 유도했거나 지시했거나 혹은 뭐 압박했거나 하는 쪽은 전문가일 수도 있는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나요.
이제 그거는 앞으로 확인해 나가야 되겠죠. 네.
제가 이제 그 혁신위원장이시니까 이미 이제 여러 가지 인터뷰를 하셨고 여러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가장 궁금한 대목은 이겁니다. 이제 제가 이제 국민의당 안에 들어있지는 않기 때문에 근데 국민의당이 최근에 여러 가지 사안에 대해서 대응하는 뭐 추경에 대해서 대응하거나 인사청문회에서 대응하거나 또는 이제 뭐 자유한국당과 보조 일정도도 맞춘다든가 그런 선택들을 해오는 걸 보다 보면 그리고 그 선택들이 그 국민의당의 지지율을 지속적으로 떨어뜨리고 있는 걸 보다 보면 국민의당이 과연 지금 민의를 제대로 읽고 있나, 그런 민심을 포착하고 해석하는 그 당내 메커니즘이 잘 돌아가고 있나, 상당히 동떨어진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계속하게 되거든요.
맞습니다.
맞습니까?
예. 제가 그 국회의원 지역위원장 뭐 연석 그 연수회에서 얘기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방금 말씀하신 것이 이제 국민의당이 직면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문제예요.
예.
첫 번째 문제이고 가장 중요한 문제인데 뭐냐면 자기는 우리는 누구인가라고 하는 그 정체성, 또 그 정치권에서는 뭐 포지셔닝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자기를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데 대한 정의, 이게 지금 없는 거예요.
예. 아.
그러니까 어떤 일이 생기느냐 하면 왼쪽에 진보 정당이 있고 오른쪽에 이제 보수 정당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진보 정당 쪽으로 조금 위치를 만들면 무슨 얘기 들어요?
예.
이중대 얘기 듣잖아요.
예.
그럼 오른쪽으로 조금 포지셔닝을 하면 적폐 세력의 옹호자라는 얘기 듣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정확히 가운데를 그 계산해가지고 정확히 가운데에 위치를 지으면 이런 문제가 없어질 거냐?
예.
그럼 정확히 가운데에 위치 지으면 뭐라는 <laughs> 얘기 듣겠습니까? 기회주의자라는 얘기 듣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중대라는 얘기, 적폐 세력의 옹호자라는 얘기, 이것도 저도 아니면 또 기회주의자라는 얘기를 듣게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적어도 이 두 세력의 평면 연장선상에서 뭔 위치를 만들면 위치를 만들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얘기는 두 변을 밑변으로 한 삼각형의 다른 꼭지점을 하나 만들어라.
예. 예.
이것이 국민의당이 현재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이유다. 그래서 저는 그거를 뭐 영어로 얘기해서 죄송합니다만 triangulation, 삼각형 만들기, 예, 라고 하는 얘기를 했는데 있습니다.
예. 만들기. 삼각형이 근데 있긴 있습니까? 있긴 있습니까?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점을 찾아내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그런 점을 찾아낼 만한 현재 정당의 상태입니까?
그건 노력하면 되죠. 뭐. 또 제가 그런 걸 하려고 사실은 혁신위원장을 맡았습니다.
예. 그럼 본인들이 포지셔닝을 정확하게, 자기들이 왜 있어야 되는지 모르고 포지셔닝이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어떤 자세를 사안마다 취해야 될지 몰라서 이러고 있는, 그리고 민의로부터 멀어진 것 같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국민의 그 뜻을 해석해내는 다른 하나의 꼭지점을 못 찾아낸 거죠. 그러니까 사안별로 이거를 어떻게 적용하느냐 하는 문제는 이제 정당에 계신 분들이 해야 될 일입니다만은 적어도 개념적으로 이제 그렇고요.
예.
뭐 그런 점에서 여러 가지 이제 노선들 기존에 뭐
예를 하나 들어봐 주시면 삼각형 꼭지라는 게.
우선 이론적으로만 얘기하면요.
예.
영국의 뭐 저 제3의 길이라고 하는 것도 이제 그런 것의 하나일 거고요.
네.
그 다음에 미국에서 이제 얘기되는 그 공동체 자유주의라고 하는 것도 그것은 이제 보수 중도 개혁 노선이고요.
예.
그 다음에 제3의 길은 이제 진보에서 시작된 진보 중도 개혁 노선이죠. 그 다음에 독일의 경우에는 사회적 시장 경제라고 하는 노선이 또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기민당이라는 보수 세력이 시작을 했지만 또 사민당이 받아서 그 개념을 이렇게 다듬어 나간 사례들이 있죠.
정치 철학의 수준에서 얘기해야 될 내용인데, 예.
아니 그러니까 일단 철학적 수준에서 이제 이런 개념적 틀을 가지고 매 사안별로 그것을 어떻게 적용할지 하는 문제를 고민해야 되죠. 근데 그거는 이제 제가 해야 될 일은 아닌 것 같고요. 예를 들면 글쎄요, 이런 게 뭐 적절한
그러니까요. 길을 제시해도 그 길을 수행할 수 있을까요?
<laughs> 아니 예를 들면 시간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laughs>
<laughs> 듣다 보니까, 예. 없습니다. <laughs> 30초밖에 없어가지고.
가령 뭐 외무장관 문제 어떤 분들은 그분의 신상의 문제를 제기하고요.
예.
한쪽에서는 젠더의 개혁성 가지고 강변을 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면 제3의 정당은 이분이 가지는 외교 안보 통일에 있어서의 역량과 비전의 문제를 가지고 그 국민적 의사를 대변하는 그런 길이 있는 거죠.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모시겠습니다. 김태일 교수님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국민의당이 창당 이래 가장 큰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국민의당 혁신위원장을 맡고 계시는 김태일 교수님 스튜디오에 직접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어쩌다가 국민의당 혁신위원장을 맡게 되신 겁니까, 우선?
저는 이 정당 수리하는데 뭐 일을 많이 했습니다. <laughs> 열린우리당 때부터 뭐 아주 근간에까지 그 혁신 혹은 쇄신 프로그램에 지속적으로 참여를 했었습니다.
예. 아하. 그 정당이 우리가 지금 큰일 났다, 쇄신이 필요하다 싶을 때 외부에서 영입하는 전문가 1호시군요.
예. 예, 그래서 뭐 이 혁신 프로그램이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해서는 대충 가늠을 하고 눈에 좀 보이는 게 있죠.
열린우리당 시절부터 해오셨으면 벌써 뭐 한두 번 하신 게 아닌데, 이번에 국민의당에 가서 혁신위원장을 맡고 나서 정당이기 때문에 다 비슷한 점도 있지만 국민의당에서만 발견한 혹시 특징이 있습니까?
신생정당이니까요.
예.
정당의 꼴을 갖고 있지 못한 거죠.
아, 어떤 점에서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창당하고 나서 곧바로 선거 치렀잖아요.
그렇죠.
총선.
총선.
그다음에 또 숨을 고르나 싶었더니 대선하는 상투적인 정치적 공방으로 그냥 소용돌이를 만들어 가지고 뭐 비장파장 이렇게 해서 끝낼.
그렇죠. 그러니까요. 명백한 사안도 갑자기 공방전으로 바뀌는.
그래서 이제 물타기 하려는 게 아니냐는 의심을 받게 되었기 때문에
네. 의심이 아니라 물타기 맞지 않습니까? 교수님?
뭐 그렇게 된 거죠.
예.
네, 그래서 사과의 진정성이 이제 어디로 사라져 버렸습니다.
예.
그래서 제일 중요한 문제고, 또 하나는 이 문제를 이제 다루는 그 국민의당 내의 어떤 담론들이 대개 법적 책임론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예.
뭐 현재까지도 그렇게 가고 있는데, 근데 법적인 문제를 넘어서서 정당이라고 하는 것은 정치적 기구지 않습니까?
검찰 수사를 지켜보자든지, 뭐. 네.
정치적 기구는 정치적 책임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법적으로 어떤 형사적 책임이 있느냐 없느냐, 또 누구에게 얼마나 그 경중이 주어지느냐 하는 문제는 사법기구가 하는 문제고, 도의적 책임의 문제는 저 같은 학교 선생이나 또 교회 목사가 하는 일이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정당은 정치적 기구이기 때문에 법적 책임이나 도의적 책임을 넘어서서 정치적 책임 문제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되는데, 그런 이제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좀
뭐, 이것을 꼬리 자르기라고 한다면 용납할 수 없다고 한다든가, 이어지는 대응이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거든요.
이게 사과는 했는데 뒤에 초치는 일들이 <laughs> 많았죠.
예. 사과를 하고 겨우 하루 이틀만 이렇게 버럭 화를 낸다든가, 아니면 사과하면서 동시에 니네도 잘못한 거 아니냐라고 한다든가, 이러면 사람들이 와닿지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두 가지 문제가 있었어요. 첫째는 특검 주장한 것은 결정적인 패착입니다.
예. 예.
왜냐하면 비상대책위원장이 뭐 고개 숙이고 진솔하게 사과를 했잖아요. 특히 국민에게 사과하면서 당사자에게 사과를 했어요.
예.
당사자를 지목해서.
예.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과 문 대통령의 아들에 대해서 진지하게 사과한다.
예.
이렇게 하는 건 참 좋은 모습이었는데 이제 특검을 주장하게 되니까 그러면 너는 그건 잘났냐 뭐 이렇게 지금 하게 되니까 사과의 진정성이 이제 의심을 받게 된 거죠.
예. 사과를 왜 했냐고. 예. 그렇죠. 당연히 그렇죠. 예.
그건 정말로 하지 말았어야 될 일입니다.
예.
나중에 무슨 이 문제가 다 정리되고 나서 그래도 여전히 의혹이 남아있다. 이 얘기는 할 수는 있다고 봐요.
예. 정당으로서는 할 수 있죠.
그렇죠.
예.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 그래 뭐 너는 네.
사과와 동시에, 예.
그러니까 그 진정성이 의심을 받게 되고 또 하나는 이거 여의도 정치에서 나타내당의 경우는 철저하게 이제 후보 중심으로 선거 대책 기구들이 짜여졌고요. 뭐 그런 점에서 그나마 있었던 그 당 기구의 어떤 그 말하자면 그 체크리스트라고 할까 뭐 이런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시스템이 작동하지 않았다.
않았는데 뭐 잘 아시다시피 정당이라고 하는 것이 온갖 그 욕망의 찌꺼기들이 모이는 데 아닙니까?
예.
이제 그런 걸 잘 이제 걸러내는 장치들이 좀 제도화되고 안정화된 정당에는 있단 말이에요.
예.
그 평판의 어떤 시스템이라든지 또 그걸 이제 걸러내는 이제 그런 이제 저 장치들이 있는데 국민의당은 이제 그런 장치들을 충분히 갖추고 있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그것마저도 이제 후보 중심의 선거대책기구 속에서 작동을 하지 않은 거죠.
기본적으로 이런 일이 벌어진 이제 환경은 알겠습니다. 근데 일이 벌어지고 나서, 터지고 나서 국민의당 대응이 지금 예전에 비해서는 뭐랄까요. 대단히 적극적으로 열심히 하고 있긴 합니다. 보면.
네, 아주 발빠른 대응은 참 칭찬하고 싶어요.
예.
그러니까 즉각 사과를 했지 않습니까?
그 대목은 그런데, 예.
네.
근데 이제 그 즉각 사과 그 자체는 대단히 발빠르다고 할 수 있는데 그 이후에 이제 특검 얘기를 한다든가 또는, 예.
선이 왔잖아요. 그러니까 선거 치르게 되면 정당이 갖춰야 될 이런 조직이라든지 뭐 강령이라든지 이런 기본적인 그 틀을 갖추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사실은 창당한 지 1년이 지났습니다마는 정당이 갖춰야 될 중요한 그 골격들을 갖고 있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번 사고도 그것 때문에 생겨난 것이라고 볼 수 있죠.
예.
구조적으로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충분히 검증할 수 있는 정도의 사안인데 그런 꿀을 갖추지 못해서 그러니까 총선 대선이라고 하는 그 정치권에서 가장 큰 선거를 연속으로 계속 치르다 보니까 선거를 치를 때는 당연히 이제 비상조직이 되는 거였습니까?
네. 네.
굉장히. 그런 비상조직처럼만 운영되어 왔다, 거의.
그렇습니다. 그런데다가 이번 선거는 후보자 중심으로 이렇게 틀이 짜여졌던 것 같아요.
예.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이제 취약점이었죠.
그건 왜 그렇습니까?
그건 뭐 정답이 있는 건 아니죠. 정당 중심으로 치러질 수도 있고 또 후보 중심으로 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2012년의 선거는 문재인 후보의 경우도 후보 중심으로 치렀다가 아주 혼쭐이 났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번에는 정당 중심으로 철저히 진행되었던 것이 민주당 경우이고요.
민주당의 경우는 이번에는 그랬죠. 예.
근데 이번에 국민